가압류된 건물의 제세공과금 납부 책임은 국세기본법과 지방세법에 따라 소유자에게 귀속됩니다. 가압류는 민사집행법에 따른 보전조치로 채권자가 건물 처분을 제한하는 것이지 소유권 자체를 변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등기상 소유자가 제세공과금에 납세 의무를 집니다. 다만 건물이 경매로 넘어갈 경우 매각 대금에서 미납 세금이 우선 변제될 수 있으며 이는 채권자나 매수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사용 중이라면 임대차 계약에 따라 공과금을 분담할 수도 있으나 법적 납부 책임은 소유자에게 있습니다. 변호사로서 조언하자면 소유자는 가압류 상태를 점검하고 미납 제세공과금이 경매에 미칠 영향을 확인해야 합니다. 상속이나 매수로 권리가 이전된 경우 변호사와 함께 책임 범위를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